청년들의 아픈 마음과 눈물을 대신 닦아주고 있는 닦튜브입니다. 헤어진 지 하루 지났고요. 달라진 점 좀 이야기 좀 해볼게요. 일단 대부분의 것들에서 무감각해지고 멍해지고 활력 잃었어요. 주마등처럼 그녀와의 추억들이 떠오르면서 먹먹해지고 3년간의 시간 동안 무거운 주마등들이 지나가는데 울컥 치밀어 오르기도 해요. 그런 멋진 추억들이 그저 한낱 허상이었나. 희한한 거는 현실적인 문제로 헤어지니까 뭔가 안 맞아서 싸웠을 때, 오해 생겼을 때, 의견 안 맞았을 때, 자존심 세우고 싸웠을 때보다 정말 평화로울 정도로 마음 편안한 거예요. 풀어야 할 오해도 없고 아쉬운 마음도 들지 않고 현실적인 것, 팩트로 인한 이별, 여유가 없어서 결혼 못하기 때문에 현재의 내 자신이 능력 안 돼서 만날 수도 없고 그 친구도 되지 않는 나의 능력에 만날 생각도 없고 만남으로써 어떤 발전도 안 보이는, 미래도 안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안타까운 상황에서 사랑하는 사람의 결혼이라는 업 이루기 전에 헤어졌다는 데서 오는 좌절감도 들고 아직도 사랑하는 그녀를 이제는 예전처럼 보지 못한다는 막연한 두려움과 불안함 있잖아요. 이 두 가지 제외하고는 마음 편해요. 현실 인정하니까 마음 편해졌어요. 그동안 이사 가야 할 때면 선수 짐도 날라주고 두 명분 일도 해주고 밤늦게 끝마칠 때는 누가 잡아나 가지 않을까 차로 에스코트 하러 가고 철야한 다음날에도 그녀랑 치킨 먹으려고 집 앞까지 달려간 거 정말 기억에 많이 남는데 정말 그녀와 시간 보낼 수 있다면 지금 간이라도 뺐을 정도로 에너지 넘치고 활기 가득 찼던 것 같아요. 정말 사랑했던 거지 내가. 지금은 그냥 무미건조하고 차갑고 지금 제가 희말명이 하나도 없고 집에서 빈둥빈둥 어슬렁거리는 3년 전 그녀 만나기 전에 과거 내 자신 돌아온 것 같고 놀라운 점은 헤어진 이 시점에서 혼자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사 먹으러 간 거예요. 이건 제가 특이한 건지도 모르겠는데 여자친구 생기고 나서 전 절대 혼자 햄버거 같은 거 사 먹은 적 없거든요. 햄버거 정말 좋아하는데 그동안 내 먹을 거 안 먹고 그 돈으로 여자친구랑 같이 먹거나 여자친구에게 무언가 맛있는 걸 사준다든지 그런 행동들을 여자친구랑 같이 이렇게 하는 거를 더 가치 있게 생각을 해서인지 나보다 그 친구 먹는 게 더 행복했고 나한테 돈 쓰는 것보다 그 친구가 돈 쓰는 게 더 행복했어요. 내가 기분 좋은 것보다 그 친구 기분 좋은 게 더 중요했던 것 같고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참 나도 바보 같았구나 그렇게 느껴요. 3년 동안 혼자 한 번도 햄버거 안 먹었구나. 진짜 나 햄버거 진짜 무지 좋아했는데 원래는 맘스터치 인크레더블 버거 꼭 먹고 싶었는데 금요일 구정 연휴 전날에도 휴무더라고. 정말 직원 기본권 정말 잘 보장해주더라. 그래서 건너편에 맥도날드 있길래 빅맥 세트랑 스시버거 고민하다가 빅맥 세트 먹었는데 햄버거 진짜 이렇게 맛있었나 싶더라고요. 여자친구 다이어트 해야 한다고 안 먹었거든 햄버거. 여자친구한테 미련 남냐고요? 당연히 남죠. 내가 지금 말고 한 3년 정도 더 일찍 재테크 시작했더라면, 돈 모아놨더라면은, 미리 재산 모아놨더라면 어땠을까? 결혼까지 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럼 서로가 원하는 이상적인 방향으로 그녀는 그녀 나름대로 기준이 또 있으니까 이해는 하거든. 그러니까 결혼관이나 데이트 비용 제외하고는 정말 내 사랑을 줄 만큼 멋진 여자친구였거든요. 여자친구 잘못 없어요. 그냥 그저 무조건적으로 그냥 뭐 우열다툼 해대고 자랑질하고 이런 사람들이 잘못이라고 생각해요. 그 이전에 그런 것들 조장하는 미디어나 여성 편향 문화, 무조건적 여성 옹호자들이 무리 만들어서 선동하는 자체들도 좀 문제라 생각해요. 누가 봐도 여자들이 보았을 때 합리적인 것 같은 그런 보상 심리들, 피해의식 등 교묘하게 뒤섞여서 요즘과 같은 남자에 대한 괴물 같은 시각과 잣대. 남자 돈 많아야 되고, 남자 무조건 내야 되고, 남자는 집 무조건 해야 되고, 남자는 나가서 일하고 여자는 집안일 해야 되고, 이런 것들 불공평한 사회 문제를 양산하게 되는 게 문제고, 결과적으로는 남자들도 결혼을 하고 싶어하지 않게 되는 이유가 되는 것 같아요. 저처럼 돈 없는 사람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돈 많은 사람들 만약에 덜 할까요? 그런 생각이? 천만에요. 돈 많은 남자들은 더, 특히 고생해서 돈 많이 모은 남자들은 요즘에는 인식 많이 바뀌어가지고 무조건 여자 이쁘다고 여자 곱다고 무조건 결혼하는 그런 호구 남자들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결혼 자체가 남자보다는 여자에게 더 유리한 불공정 계약이라는 생각도 들고요. 예전에는 결혼 못하면 남자 취급 안 하고 여인 취급 안 하고 그래서 당연하게 생각하고 결혼했는데 그렇게 살아보니까 그리고 결혼해보니까 별거 없더라. 힘들더라. 남자들도 이제 그 현실, 결혼이라는 현실을 아니까 결혼 안 하려고 하는 거지. 여하간 죄 없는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한 소녀나 순수한 여성들도 이런 매력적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은 검게 썩어빠진 이기적인 주장에 점점 물들어 나가니까 자꾸 자신들이 손해보는 것 같고 그런 거에 주장하는 거에 세뇌당하니까 점점 사회가 결혼 안 하려고 하는 사회, 비혼주의, 아기 안 낳는 나라, 남자 여자 편가르는 사회가 되는 겁니다. 여성은 저건 여성이고 겉으로 서로 위해주는 척 생각해주는 척 하지만 은근히 자신의 프리미엄 자랑질하고 우월감 뽐내면서 자신의 기준과 잣대 놓고 다른 여성들을 의도적으로 깎아내리고 열등의식 느끼게 하는 사람들이 문제 같아요. 겉으로 드러나는 물질적인 것, 공허한 것들로 인해서 이를테면 좋은 차, 명품, 집, 그 이면의 성실함, 한 사람만 바라보는 지고지순, 그리고 일각천금 아닌 계단식으로 점점 발전해 나가는 자기개발, 자신의 신념을 표현하고자 하는 끊임없는 노력, 쓸데없는 것을 구매하지 않는 절제력, 이런 것들은 정말 그런 물질적인 것 앞에서 빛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저는 무조건적으로 생각하는 건 아니고 여성들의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요. 요즘 시대에서는 눈에 잘 보이지도 않고 유동적인 상품보다는 확실히 돈에 투자를 하는 게 더 맞는 건지도 모르겠어. 내가 여자라도 솔직히 돈 없고 성격 좋은 남자보다는 성격 좀 이상한데 돈 많은 남자가 일단은 좋아 보이기는 해.
성격은 결혼하고 난 다음에 바뀔 수도 있는 거고 그 속내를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당장 아기 키워야 되는데 당연히 돈이 더 중요하죠. 좋은 성격보다 실질적인 돈이. 특히 요즘같이 힘든 사회일수록 돈에 집착하는 것은 당연한 일인지도 모르겠어. 이제 팩트 같아요. 돈이 없는 것보다 있는 것이 무조건적으로 유리한 사회. 하지만 너무 돈에만 눈동자 굴리는 불편한 사회. 돈이란 결과가 그걸 모으는 신념보다 중요한 사회. 어떻게 보면 저 역시 여기까지인 남자, 집 없으면 결혼까지는 하고 싶지 않은 남자, 그 이상으로 보이지도 않는 평범한 착한 오빠. 그런 가치였지 않을까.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조금 씁쓸한 뒷맛이 좀 아쉽네요. 자동으로 한숨 나오고 모든 것에 해외감 느껴져요. 행복하지 않은 것도 사실이고, 그냥 만났을 때 막 일어났던 뭐 연애 이야기 이런 거 창작용이 일어나질 않아요. 먹는 생각은 나는데 나가긴 싫고 시켜먹는 것도 돈 쓰는 것도 하기가 싫어요 이제. 그나마 지금이 구정 연휴라 쉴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도 들어요. 일하러 나갔으면 아마 우울해 죽었을지도 몰라요. 저는 앞으로 철저하게 제 자신을 위해서 투자 아낌없이 하고 돈에 대한 개념 철저하게 분석해서 경제적으로 살아갈 거예요. 결론. 헤어지고 3년 만에 혼자 먹는 햄버거 참 맛있어. 그리고 두 번째로 개념 있는 부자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 닦튜브였고요. 감사합니다. 다른 또 주제로 또 뵙도록 해요. 청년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닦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